겨울 바람보다 겨울 햇살이 더 위대하네요. 사람의 수고가 헛되다. 하지만 그래도 그 사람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지성이면 감천이 되는 거죠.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. 사만사온 눈발이 이박 삼일을 안 간다, 못 간다, 제풀에 꺾인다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덩어리져 있는 얼음 덩어리는 해체시켜라. 체육시설 내 취사, 음주 및 야영행위, 쓰레기 무단 투기 금지. 이 법은 누가 만들었을까? 대학교 다닐 때 제주도에서 공원에서 야영했을 때가 그립습니다. 이틀 연장으로 음, 눈을 이렇게 밀어서 치우다 보니까 음, 척골신경마비 증상이 오네요. 그래서 침을 안 맞고 그냥 지내다가 오늘 그냥 제 몸에 침을 놨습니다. 왼손으로. 사람마다 다르다. 잘 모르면은 점에다가 침을 놔라. 생채기에다가 스크래치를 해라.